정예 대결은 이렇게 지-, 지금 진행을 했고요. 투, 뭐, 승률은 팔십사 퍼센트로 떴네요. 지금 정예는, 정규는 이렇게 했거든요. 정규는 이렇게 진행했는데, 아, 정규 일단 자동 편성해보자. <clears throat> 에스카노르 노르형을 새 걸로 바꾸고, 아, 새 걸로, 아, 뭐 잠깐만, 얘가 얘로 잡히네. 아, 장비 찬 걸로 잡히는구나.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뭘 넣지? 정규전? 드리딘. 풀코 다섯 개인데 킹피럽을 해야 해요. 코스를 사야 돼요. 코스는 뭐야? 아, 코스카노르? 시간 남았잖아. 그걸 왜 지금 고민해? 시간 남았잖아요. 천천히 하세요. 드리딘. 시간 남았으니까 천천히 해. 드리딘. 아서. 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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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서. 시간 남았으니까 천천히 생각해 보십시오. 디디딘. <clears throat> 디디딘, 디디디디딘. 자, 뒤에 하우저. 인간형 뻥이면 차라리 그것도 괜찮은데? 얘도 괜찮죠? 이 친구 생명 관련 능력. 얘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인연은 하우저. 자, 현재 투급이 십일만 사천, 십일만이네요. 투급이 좀 낮긴 해요. 투급이 좀 낮긴 합니다. <clears throat> 고서를 빼버리고 싶거든. 근데 고서 대신 들어갈 애가 리버스 호크엘리밖에 없어. 아. 리버스 호크엘리밖에 없어요. 고서 대신 들어갈 애가 리버스 호크엘리밖에 없습니다. 현재. 리버스 호크엘리는 투급이 많이 밀려버리네. 투급이 확실하게 밀리네요. 고서를 빼버리고 싶긴 한데, 아, 아니면 나테킹. 나테킹을 넣고 쿵다. 투급은 십일만 똑같네요. 얘가 너무 많이 까먹는다. <laughs> 야, 얘가 너무 많이 까먹는다. 아서가 좀 많이 까먹긴 하네요. 체력 좀 많이 까, 또 아니면 또 체력, 일단은 고서보다는 차라리 갈란? 우리 집에 갈란? 우리 집에 갈란 어때? 우리 집에 갈란? 야, 우리 집에 갈란 어때? 괜찮은데 일단 느낌은? 야, 갈란 어때 갈란? <clears throat> 주자멜리 신캐엘리 육십 퍼센트 딜? 아, 갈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갈란보다는 차라리 아, 리버스 호크엘리가 제일 나은데 리버스 호크엘리가 피가 너무 적어. 리버스 호크엘리가 피가 너무 적어요. 자, 이 상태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요리는 뭐 먹지? 원래 흡혈 먹었거든? 흡혈 먹었는데 뭘 먹어야 되냐? 체력 먹어볼까? 아, 투구 먹자. 귀찮으니까. <clears throat> 투구 먹으니까 십이만 나오는데? 체력 먹, 체력? 흡혈? 흡혈? 흡혈, 체력? 공격력? 흡혈 먹어야 되나? 뭐, 요리를 뭘 먹어야 되지? 자, 일단, 어, 요, 체력 먹읍시다, 체력. <clears throat> 체력 가지야! 체력 먹자. <clears throat> 체력을 먹어보자. 하울엑스, 하울엑스 헬을 솔플 한다고요? 글쎄요. <laughs> 별로 생각 안 하고 있는구나. 드리디. 하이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좀 맞아볼까요? 두, 두두두. 삐용! 반피네요. 자, 오토 같아요. 자, 오토 같네요.
띠디딩, 띠딩. 꽉! 이건 경고다. 음. <clears throat> 띠디딩. 야, 에스카노르 스킬 안 나온다. <laughs> 어쩌란 거지? 뭐야 이거 에스카노르. <clears throat> 노린 스킬 하나도 안 나온대요? 아, 짜증나네 이거. 띠디딩. 띠디디디. 이용! 띠디디. Charge and fire! 띠디디.
이건
경고다. 동동동동. Fossilization. 죽나요? 안돼! 오케이, 살았고요. <clears throat> 살았네요. 반갑습니다, 고객님. 고객님 반가워요. 어떠냐? 딜계산 정확하죠? 음, 음, 편한. 딜계산 오집니다. 그죠? 디리리리리리리. 딜계산 편하고요. 일단 이 친구, 이 언니는 죽을 것 같아. 자, 이 언니는 곧 갈 겁니다. <clears throat> 제팔 형태 플랜가든. 야, 잠깐만. 쟤 죽여줘, 그냥. 죽여줘! 죽여줘! 아, 개, 스글? 안 죽네. 야, 이거는 얘를 죽여야 하잖아. 에이, 카드 개꼬였네. 야, 이게 이렇게 해야 된다고? 심란한데요. 야, 안 죽었어. 다 죽었네요. 어허. What the fuck. <laughs> 다 죽었어. 나 왜 이렇게 힘들게 게임하고 있냐? <laughs> 젠장. <clears throat> 아, 힘드네. 얘 죽이겠죠?
이게 당신의
초반에 얘를 죽였어야 되는데 아쉽네.
최선입니다.
초반에 애를 죽였어야 되는데 많이 아쉽네. 야, 단장 실화입니까 이거? 단장이네. 헐, 안 죽는다고?
각오해라.
헐, 안 죽네요. 대박인데. 안 죽어버리네. 커질라이제이션. 걔로 스킬 안 쓰려고 그랬는데. 오이야! 아프지? <clears throat> 아프지? <laughs> 아프지, 이 자식아. 아, 힐 그만해, 미친놈아. 아, 살려줘, 이 새끼야. 아, 미친 또라이 새끼 보소. 아, 왜 궁을 자꾸 쓸라 그래. 우리 타협점을 찾아보자. 아! 야, 나태키 궁 두 방 맞는다, 이 쌍. 아, 이거 뭐냐고요. 예능 덱이에요. 빡센데? 야, 리버스 호크엘리가, 하, 좀 아쉬, 좀 아쉽네요, 솔직히. 리버스의 호크엘리가 좀 아쉽다. 야, 안 죽는다, 안 죽어. 정화 있을 거 아니야. 에이. 야, 이거 안 죽는다. 어. 킹궁 두 방 맞는다, 이 스브랄. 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이건 좀 아닌, 아닌 걸로 보입니다. 자, 리버스는 고소를 한번 대체를 해볼게요. 음. 고소를 한번 대체를 하고, 아, 저런, 저런 덱에 죽으면 답 없잖아. 어. 저런 덱에 죽으면 다 대책 없지.
디리디리딘. 일단은 좀 투급이 떨어지네요. 기존에 제가 아서를 빼고 발렌티를 썼었는데, 음, 일단 이 친구 궁강 때문에 좀 떨어지네요. 자, 일단 넘어가자. <clears throat> 코인 반 써달라고요? 코인 반? 코인 반이라. 글쎄요. <laughs> 코인 반이라. 음, 일단 지금 신, 저 십일만 오천, 오천 대까지 나와요. 지금 현재 정규 덱은. 이렇게 십일만 팔천 덱도 있어요. 십일만 팔천 덱도 있습니다. 십일만 팔천 덱은 요리를 먹은 것 같죠? 네, 요리를 먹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퍼펙트 큐브 할 것 같네요.
퍼펙트 큐브.
<clears throat> 어차피 필살기 나가는데? 쉴드를 하면 필살기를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나? 이건 어때? 이상하네. 계산이 좀 이상한데요, 저분? 야, 이거 잡는다고? 정규에서? 정규에서 이걸 잡는다고? 생각이 안 계시네요. 멀리 안 갑니다. 멀리 안 갑니다. 야, 저걸 정규에서 저걸 저렇게 때려버리네. 하긴 때릴 애가 없긴 하다. 산거 같쥬? 잘 가유. 산거 같쥬? 안 살아슈. 다 죽었슈. 야, 뒤에 길 섰는데도 저렇게 죽어. 그냥 필살기를 먹어야죠. 필살기가 여러분들 이렇게 무섭습니다.
이건 경고다.
이건 경고다. 이건 경고다. 감사합니다. 이타다키마스.
이건 어때?
뭐야 이거. 스킬 왜 하나도 없냐? 뭐냐 이게.
일로와 언니. 가랑이를 확. <clears throat> 가랑이를 확! 확 찢! 아씨, 안 죽네. 대컨셉 뭐냐고요? 재미있게 하자? <laughs> 재미있게 하자? 야, 요번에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이요.
이건 경고다.
경고다. 야, 공불에 취약하네 확실히. <clears throat> 음, 공불에 좀 취약하네요.
라이트닝.
나도 그렇고.
Invasion Arrow.
Charge and fire.
눈뽕 칠만 삼천이면 괜찮거든요. 딜은. 딜은 진짜 괜찮습니다.
승자는 이미 정해져
괜찮은데? 음, 어차피 고서로 <laughs> 야, 이거 고서가 이긴 건데 <laughs> 에스카노르가 딱히 뭘 한 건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왠지 느낌이 에스카노르는 별로 한 게 없, 없이 보이거든? 아, 갈란 안 써요. 네. 갈란 쓰면 여러분들 티어가 최소 한 등급에서 두, 두 등급 내려가요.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타깝지만 네, 갈란은 좀 넣어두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자, 회피오리 드신, 드시고 오셨나요 이거? <clears throat> 회피오리 먹고 오면 사람이고, 대컨셉이 회피오리인데?
Invasion Arrow. 이건 어때?
아니네. 오토네요. 자, 오토 인증마크. 띵. 오토 인증마크 안 올라오네요. 합! <clears throat> 아이고, 지금 야, 노루형을 지금 랭업한 거야? 아이고, 일로와. 아해. 노루형 일로와봐.
영평 티폴 제일형태.
노루형 하이. 아니, 자, 피 너무 <clears throat> 이거 쓸걸.
녹여드리.
녹여드리지요. 야, 이거 써. 야, 데미지 장 개성 터져가지고 데미지가 장난 아닌데?
에스카노르 세 개 뽑았어요. 네. 어, 다이아 얼마 썼는지 궁-, 궁금하시면 디브이아이 기능으로 뒤에 돌려보기 하세요. 네, 뒤에 돌려보기 있습니다. 그렇게 자꾸 하시면 귀찮아요. 이 새끼야. <laughs> 어, 적당히 좀 해. 적당히 좀 해, 이 자식아. 디디디. 디디디. 눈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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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눈뽕샷 좋구요. 자, 삼랭을 한 대 맞아보세요.
녹여드리지.
녹여드리지요. 야, 데미지 괜찮은데?
승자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대리 뽑기요. 네, 지금 빨리 신청해주세요. 예. 좀 있으면 방종이라 <laughs> 빨리 신청하시면 됩니다. 뭐 크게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좋지도 않아. <laughs> 얘 아서 스킬이 하나씩 빠지잖아. 그래서 좋기보다는 좀 애매해. 어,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조금 애매합니다. 어, 알고 계시고요. 일단 카드 소모가 한, 한, 한 장씩 더 많잖아. 그거는 무시를 못해요. 저는 지금 뭐 재미삼아 하고 있긴 한데, 재미삼아 하고 있긴 한데, 이, 따라할 건 안 되는, 안 돼 보입니다. <clears throat> 음, 따라하다가 점수 떨어졌다고 삐지지 마세요. 재밌긴 있어. 어, 재미는 있어.
이곳에
강림하라. 아, 그걸로 했어요? 형 준비됐어요? 집에 갈 준비? 형 집에 갈 준비 됐나요?
이건 어때?
녹여드리지.
집에 갈 준비 됐어요? 자, 한 분씩 집에 가봅시다. 자, 그 다음 다음 타자 나오세요. 자, 다음 타자 나오세요. 뒤에 심지어 길선더가 있다, 야. <laughs> 골 때리네, 게임. 게임 골 때려지는데, 이거? 아, 게임 재밌네요. 야, 데미지 그냥 카드 잘 풀리면 그냥, 어, 안드로메다네. 자, 멀리 안 나갑니다.
자, 멀리 안 나갑니다.
영상 저스티폴 제이형태.
멀리 안 나갑니다. 안녕히 가세요.
녹여드리지.
우와! 역속에 팔만 칠천. 자지 and fire! <laughs> 야, 카드 풀리니까 답이 없는데, 이거?
승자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와, 정규전이에요, 여러분들. 정규전, 정예전 아닙니다. 야, 정규전 한 방에 팔만 삼천이면 다 죽잖아. 미친 거 아니야? 또라이인데, 이거? 심각한데? 와. 자, 세연님 혹시, 아, 신캐 뽑기 오케이. 로그인 했어요? 야, 데미지 팔만 삼천이라고? 역속에다 팔만 칠천 꽂았어. 야, 거의 뭐 정신병자인데 이거?
승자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아, 왜 나가요? 자, 컨텐츠 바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어떤가요? 정규전 괜찮은데 재밌는데? 군강하고 투급 올리면 지금 천이백이 올라가거든요? 삼천이백 돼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 에스, 기존의 에스카노르 체력형은 단점이 뭐냐면 단일로만 사용을 스킬을 할 수 있잖아. 정규전 괜찮은데요? 카드만 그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달라. 여기에서 랭업이 나와도 괜찮고 레이저가 나와도 괜찮고 아서 이제 랭업, 아서 삼 단 랭업이, 그 삼 단 공업이 나와도 괜찮고 괜찮네. 일단 제일 베스트는 어 면역이네요. 제, 제일 베-, 베스트는 면역 같습니다. 방금 전에 면역이 데미지 미쳤잖아. 와, 얼척이 없네요.